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시면 이제 타카죠. 에어타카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에어타카를 왜 준비했냐? 에어타카 상태가 안 좋으니까 준비했겠죠. 그래서 오늘은 준비한 이 타카 피스톤, 일명 이 혓바닥이라고 하죠. 타카 혓바닥이라고 하면 어디든지 이제 통하는데요. 요거 이제 교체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요 타카 피스톤이 나갔을 때 어떤 증상이 있는지, 자, 이야 얘기 좀 해줄래?
뭐 핀이 낑긴다든가,
자, 1번으로 이제 핀이 자꾸 끼인다.
아니면 뭐 딱 나왔는데 못이 이제 옳게 안 들어간다 잘.
못이 똑바로 잘 박히지 않는다. 그런 이제 대표적인 증상이 있을 때 이제 교체하시면 되는데, 요거를 뭐 수리를 맡기실 수도 있지만 이제 근처 가까운 공구상에 가셔가지고 이 타카 피스톤 자기가 쓰는 이 모델이 있겠죠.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제 밑에 보시면 여기는 제일타카의 보이죠? 여기 1022 모델입니다. 요 밑에 보면 모델 적혀 있고, 그 다음에 타카 피스톤 이 혓바닥에도 1022이 돼 있습니다. 이걸 직접 구매하셔 가지고 교체하셔도 이제 굉장히 간단하다고 하니까 지금부터 교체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로는 엘렌치가 필요하고요.
엘린 4mm.
이거는 지금 4mm가 들어갑니다. 자, 타카의 뒷부분을 엘렌치를 이용해서 열어줍니다.
뚜껑 열마.
자, 이제 뚜껑을 열면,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
열어돼 있지.
자, 빨간 거를 그대로 뽑아내시고,
요 피스톤.
자, 이제
그냥 빼면 잘 안 빠지니까. 그래. 어떤 거 이제 깊숙이 들어가 있을 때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롱 노즈,
그렇기 때문에 롱 노즈 같은 걸로 대가리 잡아가 얼마야?
이렇게 당겨내면 바로 쏙 뽑혔습니다. 근데 이게 왜 혓바닥이라 하는데요?
혓바닥이 생겼잖아.
아, 요 혓바닥 같이 생겼다고 이 혓바닥이라 한답니다.
그래, 피스톤. 요거 한 거.
피스톤입니다. 정식 명칭은 피스톤이고, 자, 새 거를 자, 다시 잠시 손님이 오셔가지고.
자, 요 새 거랑 비교.
자, 새 거랑 헌 거랑 비교했을 때, 자, 무슨 차이가 있는데?
앞에 좀 따랐지. 요 각 졌는데 이쪽 기티 부분. 요 보면 여기 이래 따랐단 말이야. 요 각이 딱 져 있잖아. 이게 약간 끄트머리가 여기 좀 뭉뚱해졌잖아, 여기.
아, 각이 져야 되는데 이 둥글게. 아, 달아버렸다.
생각보다. 이쪽으로 찡긴단 말이야. 이게 하도 찡기가지고 가리 돌락해가지고 손님이.
자, 빨리 가려주세요.
그래가 요 그냥 요 구멍으로 요 안에 보면,
아, 요 안에 보면 지금 세워져 있는데 가로로 지금 틈이 보이네요.
그래 그대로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
그대로, 아, 가로 틈,
간단하다.
그대로 집어넣고,
요렇게. 그래가 여기 이제,
빨간 거 다시 집어넣고,
이것도 다시 집어넣어.
뚜껑 그대로 엎어서.
간단하지?
정말 간단하네.
근데 이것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당연히 못하겠지. 안 쓰는데.
가르쳐줘도 잘 안 하려고 하더라. 그럼 가리 돌락한다 그냥.
많이 귀찮은갑다.
귀찮은가. 그리고 요 팁이 있다면,
팁.
이걸 타카를 오래 쓸 수 있는 팁.
여기 아주 중요한 정보가 있습니다. 자,
오일을 항상 쓰기 전에 여기 요 똥쪼가리 있지, 에어타카의 똥쪼가리 한 두 방울, 두세 방울 정도만 항상 에어오일, 에어 전용 에어오일이 따로 나와.
오일을 쓰기 전에,
그거를 이제 너가
잠시 여기 있다 아니야? 그거 제일 거.
있지, 저 있다, 저 밑에.
잠시 그거 한번 갖고 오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자, 이거 가져왔는데요. 바로 요겁니다. 요거 많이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겠죠. 이거 여기에도 적혀 있습니다. 에어타카 오일이고, 작업 전 밑에 에어 꼽는 부분이죠. 거기 두세 방울 넣어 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에어로 된 타카, 그 다음에
에어 뭐 임팩트란가 뭐 에어 공구는 다.
임팩 뭐 요런 거, 쓰기 전에 밑에 저 에어 꼽는 부분에다가 이 두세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사용하시면, 예, 뭐든지 오일이 부족하면 마모돼 가지고
그러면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지. 오일. 그러면
부드럽게 모든 곳에 이제 오일을 치면 좋죠.
또 간혹 얘 또 막 WD 치는 사람도 있거든. 그러면 안 돼. 녹아버려. WD는 고무를 녹여뿐다.
WD는 고무가 녹아서 삭습니다.
피스톤 다 조지고.
꼭 여기 에어타카 오일, 에어오일, 전용 오일을 꼭 사용해 주세요.
그렇지. 전용 오일. 그렇지.
그러면 오래오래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됐으니까 에어오일을
두 방울.
꼭 두 방울, 뭐 세 방울 이러면 안 되나?
한 방울. 세 방울로 되지.
네 방울은
아, 네 방울은 좀 많고. 한 세 방울만.
쭉쭉 쭉쭉 짜면 안 되나?
아니다, 많이 넣을 필요가 없다. 그냥 딱 두세 방울.
야, 두세 방울로.
딱이다.
자, 이제 썰어 가봅시다.
여기도 적혀 있잖아.
봤지, 봤지. 봤지, 봤지.
두세 방울. 많이 넣으면 일로 다 나와본다.
봤지, 봤지. 막 튀지 그래.
에어로. 다 튀기 때문에.
알지 그래. 응. 핀 들었는가 이거?
핀 안 들었다. 되지. 에어는 이쪽 방향으로.
교체 성공. 교체 성공입니다. 이렇게 간단하니까 직접 교체해 가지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